멤버들은 그러면 멤버들만의 지우고 싶은 기억이 있어요? 지우고 싶었던 기억들 너무 많지 않아요?
아, 난 많지.
난 너무 많아. <laughs>
지우고 싶었던 기억?
저도 너무 많아요.
말해도 될지도 모르겠어. 너무 창피해서. <laughs>
하긴 이건 익명인데.
맞아.
그니까 이건 말해야 되잖아.
우리는 약간 약한 걸로 그럼. 돌아가면서 하나씩.
먼저 생각나는 사람부터.
나 약한 거 없어.
그래도 많이 세지 않는 걸로.
음,
뭐지?
어... 그러면 저 약한 거부터 가겠습니다.
네.
약한 걸로 갈게요, 저는.
네.
이제 뭐 라키분들은 제 옛날 과거부터 다 <laughs> 찾더라고요, 엄청 많이.
알고.
응, 응.
네, 네.
근데 제가 거의 십 년, 거의 한 팔 년 전?
아,
그때 막 제가 처음으로 데뷔했을 때 그때 저는 귀여움 담당이었거든요.
어, 알죠, 알죠.
<laughs> 그래서
그건 당연히 알죠.
저 많이 찾아봤어요.
아, 보지 마!
귀염이 담당.
어, 대박.
와, 진짜 지우고 싶나 봐.
야, 빨리 불 켜줘, 불 켜줘.
아니 근데 귀여웠어요.
그때는 정말
맞아. 머리 막 이렇게 하고 막.
응, 응.
와, 하지 마!
맞아. 귀여웠던데.
오리지널 붓가 머리 여기였어요.
어,
진짜
오리지널.
맞아.
열여덟 살이었어요. 그러니까 했었던 거죠.
열여덟 살이면 되죠.
와, 근데 지우고 싶어.
아, 얼른 지워줘, 빨리. 안경 쓰세요, 다들.
지워.
아, 다 안경 쓰. 아니, 아니, 언니,
자, 안경 쓰고.
아니, 언니 빼고, 언니 빼고.
언니, 언니 빼고. 언니 쓰면 안 돼.
아, 왜? 나, 나, 나는 왜?
언니 이거 지워하고 싶으니까.
지우고 싶잖아. 그래서 이거 봐야 돼, 언니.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자.
시작.
어, 지웠어.
어,
오.
지워졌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그 영상은 안 지워졌어.
그 영상은 영원히 있습니다. On the internet forever.
매일 보거든.
전 맛있겠다.
I'm ready.
오케이.
My
귀염이 담당.
와, 진짜.
그럼 나 또 하나 있어요. <laughs> 또 얘기해?
얘기해주세요.
여러분이 없으면. 그때는 초등학생, 아, 중, 유치원생 때일 수도 있는데, 이제 수업하고 있는데 화장실 가고 싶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어?
응,
뭔지 알죠?
오케이.
응, 응.
응.
진짜 죽을 때까지 참았어요.
오케이.
너 설마, 설마.
<laughs> 설마.
아, 설마.
설마.
설마. 아니, 아니죠.
그러니까 초, 초등학생인데 참았어요.
아니죠.
끝까지 어떻게든.
일 번이에요, 이 번이에요?
참았죠?
<laughs> 다행히 일 번.
일 번, 이 번. 오케이, 다행히 일 번.
<laughs>
아.
Number one.
그거를 조용히
응.
우와, 우와?
뭐라고요?
해버렸어요.
어!
대박.
수업에?
아, 그 설마가 맞았네요. 설마가 마, 마, 맞아.
설마, 설마?
일, 일 번이라서 다행이다.
아, 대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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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다 안경 벗어보고 다 이거 기억
몇, 몇 학년 때?
아, 어, 나, 난 지고 싶다, 이거.
지워버리겠습니다.
약간.
대박! 같이 지우는 거야? 고마워.
아니야.
어, 같이 지워줘. 나 듣고 싶지 않았어.
그럴 수도 있죠, 언니.
그러고
초등학생인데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더? 더 있어요?
<laughs> 그러고 이 번?
아니 아니 선생님이 이제 눈치채신 거죠.
어, 그래서 어떡해?
네, 냄새가 좀 나니까.
아이고.
화장실 갔다 오라고 그제서야.
어, 어떡해. 어떡해, 진짜.
너무 창피했어요.
너무 창피하겠지.
언니는 아, 그래도 언니 진짜 착한 학- 학생이었구나.
진짜 너무 창피했어.
아, 이건 좀 셌네요.
셌다, 셌다, 진짜.
아, 뭐 어렸을 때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오케이.
귀요미 담당.
와, 진짜 지우고 싶나 봐.
야, 빨리 물 켜줘.